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 일, 삼월의 첫 번째 일요일 부산 교차 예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 뭐 금요일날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시 안쪽 줄은 여전히 무거워서 일 번 게이트 뭐 전멸이죠. 일 번 게이트 전멸이었고, 특히 마지막 경주 에, 뭐 압도적인 인기 일 위였던 그레이트 미스 에, 압도적인 꼴찌를 했습니다. 마지막 경주 승부를 마쳤고요. 에, 칠 경주도 뭐 구 번 놓고 했는데 <laughs> 사 번은 보기 어려운 말이죠. 이거 놓쳤고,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경주는 첫 번째 승부였습니다. 일단 기습 받다가 안 됐고, 결정적인 게 이제 전진구 육 번 하이프포스가 앞에서 깔짝대는 바람에 진로를 계속 처막는 바람에 입상에 실패를 했죠. 너무 아쉬워요. 이십 미터만 길었어도 이기는 건데. 아, 어쨌거나 어제 사 경주 고온클래스 극대 히어로 범한골드까지, 이 김태현이는 군대 갔다 와가지고 이거는 사실 뭐 저는 이제 축구를 안 봤습니다만 범한골드는 아마 축구를 놓고 한 사람들은 꼭지가 열렸을 거예요. 말을 뭐 그따위 타는지 모르겠네. 초반부터. 이게 정말 뭐 부산은 <laughs> 진짜 어려워요. 안쪽은 진짜 일단 들어가면 다 죽는 거고, 기수도 못 믿겠고, 사실 마지막 경주에 십일 번 놓고 해가지고 겨우 맞히긴 했는데 더럽게 못합니다 진짜. 닥도 없을까. 사실 챔프고가 진로 선택만 잘했으면 이겼을 겁니다. 사실 저는 운 좋아서 맞췄다라고 생각합니다. 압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뭐 믿을 기수도 없고, 샤카는 또 왜, 왜 안쪽으로 또 처, 처박혀 들어가는지, 이거는 정말 장난질 치기 쉬운 그런 부산 판때기입니다. 소액 배팅 뺏기 답이 없고요. 살살 하십시오. 이거는 뭐 물론 어느 정도의 분석이 필요합니다만 운이 더 중요해요. 운이 더 중요하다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일단 뭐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저 맞히면 꼭 같이 맞히는 어떤 대머리 아저씨 하나 있습니다. 아, 짜증나 죽겠습니다. 그 제가 한두 달 전쯤에 카피캣 그 예상가에 대해서 저격하는 동영상 올렸는데 제가 내렸잖아요. 그 양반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엄청 화를 냈죠. 열, 어? 억울하면 고소하라고. 그랬더니 아, 흥분하지 마시라고, 흥분하지 마시라고 그러면서, 아, 난 이, 이, 이 얘기에 제가 빵 터졌네. 나를 좋아한대. <laughs> 내 예상을 좋아한대. 그 얘기에 제가 빵 터졌습니다. 아, 좋아한다는데 어떡해요. 근데 난 싫어요. <laughs> 다른 예상가들.
별로 유명하지 않아서 그 동영상은 내렸고요. 근데 요번에 하, 한 번만 더 걸리면 빤스 벗고 덤빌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예상가 백 명 중에 오두 잡을 수 있는 사람 오십 명밖에 안 돼요. 반은 그냥 예상가 아니에요, 걔네들은. 그런데 매출은 좀 다릅니다. <laughs> 이거는 매출은 달라요. 저는 손, 손가락 빠른 예상가는 아닙니다. 먹고 살 만큼은 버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많이 번다 뭐 그, 그 정도 아니에요. 그냥 월급쟁이 정도 수준으로 버는데 이 경마 판때기 시장이 왜곡이 돼가지고 그 이상한 무슨 뭐, 어, 예치권 때려라 하는 새끼들이 이, 그 매출을 가져가다 보니까 맨날 뭐 예상가 동네 북이죠 뭐. 짜증나요 진짜. 그런 애들 다 없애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이 판때기에서 <laughs> 잘 되는 건지. 저도 그냥 미친 척하고 <laughs> 어? 오만 원짜리 막 흔들면서 다 때리세요 그렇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는 유월달 온라인 경마가 시, 시행되기 전에 서울 예상할 생각입니다. 이거 서울 예상은 벌써 오 년 전부터 서, 그 회사에서 하라고 그랬거든요. 예전에는 뭐 부산 예상만 가지고도 코로나 이전 뭐 한참 좋았을 때 뭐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그때까지만 해도 부산 예상만 가지고도 괜찮았는데 지금은 부산 예상만 가지고는 힘든 시기가 왔어요. 뭐 지금 서울 이쪽도 굉장히 예상 <laughs> 판때기가 어렵죠. 신규 유입이 없다 보니까. 제주 예상가들은 좋죠. 제주 예상가는 소위, 소위 조교동 형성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제주 예상가들은 돈을 많이 벌어요. 제가 알기로. 제가 부산이 아닌 제주로 갔다면 제가 버는 거에 지금 버는 거에 한 두세 배는 벌었을 겁니다. 아마. 괜히 부산으로 가가지고. 아, 그런데 서울 예상 제가 유월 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뭐 금요일, 일요일부터 시작을 할지 아니면 토요일까지 다 시작을 할지, 예, 결정을 할 거고요. 에, 저는 예상하면 유튜브에서 방송도 합니다. 그거 안 하면 그건 가짜예요. 제가 볼 때. 그냥 부산 예상만 하고, 어, 서울에 대해서 서울에서 유튜브 안 한다고 하면 저는 그거는 남들 거 베끼는 겁니다. 그 정도로 말씀드리면서 일경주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축이 있죠. 오 번 인정하십시오.
일월 이십육일 날 경주가 안쪽이 무거웠습니다. 안쪽이 무거웠는데 안쪽 타고도 사 차이기 때문에 인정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실바는 웬만하면 안쪽 안 탑니다. 안쪽 안 타려는 기수가 있죠. 다실바, 김혜선, 여기에 유현명. 얘네 세 명은 확실하게 안쪽을 안 타려고 하는 기수들입니다. 요즘에는 어, 누구야? 서승운이도 약간 외곽 라인을 타려고 하는 모습도 근데 얘는 뭘 모르겠어요. 알고도 안쪽 들어가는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얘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직까지. 근데 이 세 명의 기수는 외곽 라인을 확실히 타고 있고, 우에다 기수도 금요일날 일경주의 선행인데 안쪽을 살짝 비우고 탄 거 봐서는 외국인 기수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번마 스카이그릿, 에, 뭐 이거는 최저배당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단 오는 빠지지 않는다. 오 번마 스카이그릿을 축으로 추천드리겠고요. 이경주입니다. 이거 승부처 경주입니다. 혼전입니다. 액면가로 본다면 클라우드 러브란 마필이 최근에 천육백을 계속 뛰어왔고, 이 복귀를 보면 요때는 마신자 크지 않았고 직전도 뭐 착차 약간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일월 이십육일 같은 경우는 푸에르, 푸에르테한테 한 구마신 이겼기 때문에 어, 또 여기 또 서승운 빠따예요. 칠쪽으로 인기가 끌어지는데 제가 추천드린 마필은 푸에르테입니다. 데뷔전 때 이미 추입력을 보였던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천육백 한번 뛰어봤습니다. 편성이 대단한 게 없죠. 클라우드 러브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음, 푸에르테 인기 지금 한 삼, 삼, 사위권인 것 같은데 오 번 놓고 칠 번도 충분히 부러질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푸에르테를 놓고 이번 경주 승부를 걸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에, 일요일 여섯 개 경주 중에 가장 혼전도가 높은 경주입니다. 이게 <laughs> 사실 오 등 이렇게 잡았는데 이게 볼 때마다 생각이 달라집니다. 저의 최종 결론은 십 번 어나더 원입니다. 어나더 원입니다. 생각이 살짝 바뀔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최은경이가 기승전지 십오 일을 먹고 뭐 금요일 마지막 경주도 일단 뭐 들어오면서 어, 열심히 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경주 같은 경우는 일단 천사백 경주거리라는 측면이 에, 어나더는 계속해서 뛰어봤죠. 발할라 천이백에서 직전 추입으로 왔습니다만 천사백에서 무너졌고 기본적으로 끄는 말이죠. 잘 타줘야 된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음, 여기 오케이 드림. 음, 선행은 사 번인데 선행이 무조건 유리하진 않죠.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고 어, 천사백을 한 번도 안 뛰어봤고 애매하기 때문에 앞에 나가는 마필보다는 앞에 나가는 마필보다는 추입마한테도 기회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십 번 외곽 라인에서 금요일날 마지막 경주처럼 외곽에서 구 번이었죠. 마지막 구 번이 추입으로 올라왔는데 그 그림을 또 그려보는 거죠. 저는. 그, 그렇게 흘러가면 얘가 충분히 입상할 수 있다. 십 번만 어나더원을 놓고 승부를 걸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이건 인정하십시오. 십 번. 저도 처음엔 조금 의심스러운 구석이 있었거든요. 저는. 왜냐하면 어쨌거나 직전 이 착 직현이긴 했는데 동착이었고 직전 편성이 뭐 저는 뱅뱅뱅이 지난주였나요? 인기마로 팔렸을 때도 저렇게 센 말 아닌데 결국 뭐 택도 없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리고 이런, 이런 경주 보면은 좀 애매한데 에, 점수를 줄 부분은 같이 동착을 했던 따봉킨이 그 다음 경주 삼 착을 했습니다. 오 등급에서는 어느 정도 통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때는 추입으로, 추입으로 삼 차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추입력도 된다. 뭐 게이트 외곽이 있다. 앞에 말에서 끝나지 않는다면 충분히 올 수 있고 얘는 어느 정도의 선두력도 있기 때문에 십 번이 이번 경주 인기 일 위입니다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터트리면 십일 번이죠. 뭐 추입으로. 조교는 모르겠고. 근데 추입마 중에 뭐 조교 때 잘 뛰는 말들이 있죠. 뭐 파워가 좋아가지고. 근데 추입마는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없기 때문에 훈련 때 안 뛰는 경향, 경향도 많습니다. 그냥 복귀로 오는 거예요. 벨로, 벨로시랩터는. 오경주입니다. 사는 강축은 아닌 것 같아요. 음, 편성상의 축이죠. 제가 의심하는 구석은 얘가 천팔백 이때 최적 전개했는데 딱 일 년 전입니다. 작년 삼월 삼일인데 최적 전개하고도 인기 일인데 무너졌습니다. 천팔백이 일 분 오십구 초입니다. 그래서 의심스러운 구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뭐 은성인어를 놓고 한번 승부를 걸어볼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직전에도 봤는데 직전에는 전개가 살짝 꼬였어요. 무빙까지 좋았는데 탄력받아야 될 시점에서 앞에 말이 딱 진로를 막아가지고 약간 늦게 올라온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결정력 부족입니다. 이때 대상경주 때 즐거운 여정 산마신차기 때문에 계속 팔립니다. 안 되고 있어요. 인기 이 위이기 때문에 메리트는 별로 없다. 터트리면 얘죠 뭐. 터트리면 얘인데 선행마가 또 한 마리 있습니다. 해피재즈가 있습니다. 물론 그래핑킹이 훨씬 빠른 말이죠. 모르겠습니다. 이 경주는 사실은. 이거는 제가 융통성 있게 가겠습니다. 사를 축으로 보기에는 뭔가 찜찜하고 진짜 터팀이에요. 앞이 무너져가지고. 얘도 더블유고요. 이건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처음엔, 처음에는 뭐 솔직히 은성인어를 직전에 봤기 때문에 봐야 되나 싶었는데, 또 서승운이가 계속해서 탔다는 거는 이 말에 대한 기대치가 있다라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근데 애매해요. 사실. <laughs> 애매합니다. 이거는 뭐 말 상태 보고 마지막 촉으로 때리겠습니다. 육경주입니다. 에... 외곽에 있는 말들이 일단 눈에 띕니다. 세 마리. 그리고 아마도 저는 육 번 인기 일인데 육 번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요. 가장 높죠, 사실은. 사실 얼라이브 스타가 최근에 삼 연속 입상인데 다 괜찮은 전개. 이때는 그래핑킹이 김혜선이고 얘 박재희거든요. 이거는 뭐 이런 거야말로 진짜 기승전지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핑킹이 말이 도주로 내빼가지고 앞선이 다 와장창 무너지면서 남편이 올라왔어요. 이 두 마리가. 그렇죠. 그리고 직전 경주도 일 번 게이트인데 앞에 말 선행말 무너지니까 자연스럽게 올라오면서 입상. 기세도 좋고 훈련도 나쁘지 않은데 이 등급 점핑입니다. 근데 인기 이 위예요.
물론 지금 일 등급의 어떤 말들이 별로 없고 다 고령마라서, 근데 얼라이브스타도 육 세예요. 사실 육 세라서 한 번의 검증은 저는 필요하다라고 보는 쪽입니다. 주로가 약간 무겁다면 팔 번이 일단은 나아 보일 수 있죠. 근데 육 번이 일단 전개는 나쁘지 않고 앞에 나가는 마필인데 이때 두 번 이제 거의 꼴찌하면서 이제 기세가 꺾였는데 반등을 할 수 있느냐, 어, 그 부분이 관건인데 육 번이 일단 유리해 보입니다. 일반적인 경우에. 외곽에 있는 일단 두 마리가 일단 상대 마필이 유력하고, 어, 안쪽입니다만 판타스틱 노드가 만약에 안쪽에서 기습적으로 선행을 찔러서, 어, 서부 빅스텝처럼, 어, 외곽으로 빼서 선행으로 한번 내빼준다면 뭐 예의 가능성도 있죠. 부산 안쪽이 무거우니까 금요일날 보셨죠? 선행말들이 한 칸 뛰는 게 아니라 한 이 정도 뛰더라고요. 완전히. 그래서 외곽, 외곽, 외곽 탄 말들이 죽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타더라고요. 안쪽 완전히 비워놓고. 어, 좋다고 들어가는 또 애들도 있는데 이게 지금 부산이 뭐 정상이 아닙니다. 기수도 못 믿죠? 주로 이렇죠? 하, 일단 뭐 이렇게 어렵게 어지럽게 공부로 마칠 수 있는 경마일이 아닌, 아니라면 소액 배팅 뺏기 답이 없고, 굳이 배팅을 한다면 외곽에 있는 복병을 놓고 가는 것 뺏기 당, 방법이 없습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서 일요일 여섯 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건승하시는 일요 경마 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